현대를 가리켜서 불확실성의 시대라 그럽니다. 뭐 하나 확실한 게 없다 그 말이에요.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옛날에는 보고 즐기고 이럴 게 별로 없었거든요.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사람들의 정신을 뺏어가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기껏해야 뛰어놀고 뭐 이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뭐 스마트폰, 텔레비전, 뭐 신문이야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각종 모임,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하여튼 그래서 우리들의 정신을 다 뺏어가고, 예. 우리들의 마음과 정서를 갈갈이 이렇게 나누어 놓는 게 현대 사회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다가 뭐 확실하게 뭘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대인, 현대사회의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불확실성의 시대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상대화시키고 절대적으로 난 이것만 믿을 거야, 난 이것만 붙잡을 거야, 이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종교도 많은 종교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도 여러 교파가 있는 거는 뭐 그건 뭐 건전한 가운데에서 칼라가 좀 달라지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웬 또 이단이 그렇게 많은지, 예. 무슨 이단 전시회라도 하는 것처럼 각종 이단들이 많아요. 예. 버젓이 거기 간판을 다 달아놓고 이단이라 하는데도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드나들고, 예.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아주 유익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해줍니다. 우선은 예, 일 절 같이 읽으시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같이 한번 더 읽어보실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철학의 나라인 희랍, 그리스에서는 예, 말씀을 로고스라 그랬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우주의 원리, 예, 우주를 꿰뚫는 진리, 예, 인생의 도리, 천륜, 이런 걸 가리켜서 희랍 사람들은 로고스다 그랬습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들만 딱 빌려와가지고 사도 요한은 사람들이 뭐도 모르고 여하튼 우주의 원리, 뭐 인생의 원리, 예? 도리, 뭐 천륜 이런 생각하는데 아니다. 그렇게 막연하게 철학적인 말로 할 게 아니라 그런 모든 것에 살아있는 인격자로서 그러신 분, 철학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인격자로 그런 분, 말, 그런 말씀이신 분이 계시다. 그분이 예수님이다. 예. 우주를 울리는 천둥 같은 소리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시켜서 내가 보낸 인류를 구원하는 예수, 내 아들 예수가 바로 예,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쭉 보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일 절에 보니까 태초부터 계신 분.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가 새벽 기도 때 창세기 말씀을 지금 일 장부터 해서 오늘 아침 구 장까지 왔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신, 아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태초라는 말이 있죠. 그 말하고 여기에 태초는 시간적으로 볼 때 이 태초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보다 훨씬 더 비교도 안 될 만큼 오래전에 계셨던 분이시다. 누가? 예수님이. 그런 뜻입니다. 그 말씀이신 예수님은 일 절에 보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그리고 창조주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예수님이 아니면 만들어진 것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 창조할 때 옆에서 좀 이렇게 보조 역할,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하나님하고 똑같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말씀입니다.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하시니까 말이죠. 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은 생명이시라 그랬어요. 네, 생명이 그 말씀 안에 있어 예수님이 곧 생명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빛은 뭐죠? 어둠을 밝혀주는 것, 어둠을 몰아내는 게 빛입니다. 빛은 뭐죠? 탄소 때 저기 뭐죠? 그 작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생명이 일어나는 게 빛이에요. 탄소 동화 작용을 해가지고 식물 속에서 생명을 만드는 게 빛이에요. 그러니까 빛은 곧 생명이에요. 예. 그리고 빛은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 그 갈 방향을 알게, 알게 해줘요.
깜깜하면 어디로 가야지? 어디로 가야지? 더듬 더듬 이러잖아요. 근데 빛이 있으면 딱, 어, 내가 여기로 가야겠구나. 내가 방송실에 지금 소리가 이상하게 나는데 방송을 고쳐야 되겠구나. 그러면 딱 거기로 가게 해주거든요. 더군다나 이 네거리의 신호등 같은 걸 보세요. 보면은 노란 등, 빨간 등, 녹색 등. 그러면 이때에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딱딱 신호로 알게 하죠. 그렇게 빛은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주는, 예, 가이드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다. 우리 안에서 탄소 동화작용하는 것 이상으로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갈 방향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어둠을 몰아내 주시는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 말씀 앞에서 딱 나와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가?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예. 근데 이 요한은 그 참 빛이 아니다라고 그래요. 오히려 참빛을 증언하러 온 분이다. 사람이다. 팔 절에 보니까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예수님 같은 그런 빛이 아니다. 그 말이죠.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려 온 존재다. 예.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이 빛 되신 분이, 이분이 어떤 분이시다. 예. 이분이 어떤 분이시다. 이분이 어떤 분이다 하는 걸 사람들이 알고 제대로 믿도록 사람들을 잘 가르쳐 주려고 온 사람이 세례요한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부터 또다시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 참 빛이시다. 예. 그래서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세상에 와 주신 빛이시고 세상에 계신 빛이다. 본래는 하나님 나라에 계셨던 분인데 하나님 나라 그 좋은 곳을 포기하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서 이 누추한 세상에서 우리하고 함께 살아주신 분이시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구 절에 보니까 이 빛 대신 그런 예수님은 각 사람을 비추신다 그랬어요. 각 사람을 다 비추신다. 그러니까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말씀으로, 나를 구원하신 말씀으로, 나를 살리는 빛으로, 나를 구원하시는 구주로 믿기만 하면 그 사람을 비추어 주시는 빛이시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각 사람을 비추는.
십 절에 보니까 세상을 지으신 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셔요. 아까 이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이라고 하면서 그분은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말씀이라는데 여기서는 빛으로 말씀하시면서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다. 세상을 지은 빛이다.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다고 했어요. 두 가지예요. 사람들이 죄로 눈이 어두워서 안 보여가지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사람들이 죄에 빠져서 죄가 시키는 대로 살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보세요. 외면해요. 그래서 못 보는 그런 분이 바로 빛이신 예수님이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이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이런 복을 준다. 십이 절 같이 읽으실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을 내가 내 구주로 영접하면, 그 이름을 믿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자, 여러분, 제가 처음에 설교 시작할 때 지금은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했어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찬들마저까지도 이름은 크리스찬이라고 그러면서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절대 내 구주로 믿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름은 예수님을 절대 내 구주로 하고 그렇게 이름은 붙어 있는데 예수님을 절대 내 구주로 믿지 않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을 내 구주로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런 사람에게 그 사람이 뭐 다른 사람보다 양심적으로 더 깨끗하고 나은 것도 없고 뭐 이렇게 훌륭한 일을 많이 한 것도 아니지만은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게 해주셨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 이것은 인간적인 어떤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혈통으로 된 것이 아니고 육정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참빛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남의 구주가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 구주도 아니고 아들, 딸 구주도 아니고 내 애인의 구주도 아니고 우리 사장님의 구주도 아니고, 미안하지만 우리 교회 목사님의 구주가 아니고 내 구주로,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대통령의 자녀도 예, 사람들이 떡하니 알아주고 굉장한 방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자녀가 된 것을 확신한다고 한다면, 우리들이 지금 사는 가치관이나 생각이나 말하는 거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 여기에서 예, 내가 예수님을 내 구주로 확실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신하는 그 확신하는 사람의 모든 것이 바로 우리들 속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속에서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간 쓰는 게 다르죠. 돈 쓰는 게 다르죠. 생각하는 게 다르죠. 감정이 다르죠. 인생의 목적이 다르죠. 인생의 가치관이 다르죠. 예. 십사 절에 보니까 이 예수님으로 말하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다 그랬어요. 예, 아까 처음에 일 절에서 말씀이라는 말씀이 세 번 나왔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같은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왜? 하나님께 순종해서. 왜? 나를 구원하시려고. 자, 다시 한번요. 왜 하면 여러분이 두 가지 해보세요. 예수님이 왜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하나님께 순종해서. 왜? 나를 구원하시려고. 자, 다시 한번 연습합시다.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육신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야, 인간들 구원하러 좀 가라. 왜 오셨어요? 나의 구주가 되시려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건성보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볼수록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여러분, 이 여름에 냉장고 문을 딱 열면은 아주 이렇게 차가워진 수박을 보면은, 예, 밖에서 땀 많이 흘리고 목이 말라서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냉장고에 열면 딱 그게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예. 은혜와 진리가 그것보다도 열 배나 만 배나 백만 배나 천만 배나, 예. 예수님을 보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왜? 아니, 나 같은 게 뭐라고, 나 같은 게 뭐라고, 나 같은 걸 구원하려고, 예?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말씀이신데, 참 빛이신데, 예? 누추한 인간의 모습 몸을 입고 누추한 이 세상에 오시다니, 이걸 생각하면 저절로 은혜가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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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자꾸 뒤로 유보하고, 그런가? 그렇겠지? 그런가? 그러면 좋은 건가 보다. 그렇죠. 뭐 나도 그 반대하진 않아요. 뭐 그런 거겠죠. 뭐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이러다가 믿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 내가 믿지 않으면 누군가가 내가 물에서 떠내려가는데 절벽으로 떨어지는데, 예, 그 사람이 나를 잡으려고 나를 구원해 주려고 손을 내밀었는데 내가 이 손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믿지 않는 건 내가 이 사람의 손을 안 잡는 거예요. 이 사람의 손이 하도 세가지고 내가 잡기만 하면 싹 잡아서 끌어올리는데, 믿지 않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근데 겁대가리 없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예수님을 안 믿는 거는 겁대가리가 없는 거거든요. 겉에서 믿는 거는 겁대가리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교회를 오래 다니면 뭐가 됐고 교회 직분자 뭐가 된 줄 알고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자기가 마치 믿는 것처럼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스스로. 이만하면 뭐 믿는 거지 뭐. 믿는 거지 뭐. 누가 안 믿나 뭐 나도 믿어요 믿어. 이런 게 아니라 믿으면 다르다니까요. 뭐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지금은 불확실성의, 불확실성의 시대인데 그렇게 예수님 믿으면 내 마음속에 확신으로 꽉 차는 거예요. 진리에 대한 확신으로. 이 시대는 진리가 없거든요. 왜? 다 그게 그거라 보니까, 예, 돈이 최고고 돈이 가져다 주는 게 그 다음 거고, 이런 판에 돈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니까 그런 시대여서 사람이 정말로 참된 확실한 게 없는데 예수님을 믿으면은 예, 확실성을 갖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돈의 노예가 아닌 거예요. 돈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돈 벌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 황진영 목사는 저렇게 설교하는 거 보니까 돈 쓸데없나 보다 그런 게 아니에요. 돈이 우리들에게 요긴하고 필요한 거죠. 정말 필요한 거죠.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내가 나를 구원하신 분을 확실히 믿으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돈이 줄 수 없는 은혜와 진리가 내 인격 속에 충만해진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은 십오 절에서 그 예수님으로 말씀하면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사람들이 내가, 어? 내가 굉장한 존재인 줄 알고 나한테 구름대같이 몰려오는데 나는 예수님의 발뒤꿈치 때만도 못한 존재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의 발뒤꿈치에 때만도 못한 존재다. 예수님이 최고 중에 최고다. 그런 거예요. 다시 그래서 십육 절에서 그래요. 예수님으로 말하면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으로 하지만 율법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우리에게 좋은 은혜와 진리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요즘에 주제를 모르는 교만한 사람들, 예, 사람들은 조금만 알아주면 내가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다, 내가 한국을 구원할 대통령감이다, 다 그러고 있어요. 예. 조그만 사람들이 뭐 알아주고 어쩌고 하고 그러면 내가 이 한국을 구원할, 한국의 문제를 구원할 대통령감이다, 내가 바로 메시아다 이러거든요. 근데 세례요한 보세요. 세례요한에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유대인들이 보내가지고 도대체, 에? 세례요한 저 사람이 누군지 좀 알아와 보시오, 알아와 보시오 하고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세례요한테 와서 당신 누구요? 당신 도대체 누구요? 에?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대번에 딱 얘기했어요. 세례요한이 내가 바로 메시아요. 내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요. 그러면 사람들이 죽어 끄뻑했을 거예요. 왜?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다녔으니까. 이 당시에. 하루 이틀도 아니에요. 예. 한강, 예, 저, 저기, 동진강 물이 좀 깨끗하지 않으니까. 한강이라고 하시는데 와가지고 말이죠. 어? 사람들한테 세례를 주면 사람들이 막 그냥 정말 막 점처럼 머리가 점처럼 이렇게 와서 세례요한테 세례 받으니까 세례요한이 막 대단했거든요. 그런데 딱 잘라서 나 그리스도 아니다. 당신 엘리야나 선지자요? 세례 아니요. 그래요. 그 누군지 말해주시오. 유대인들이 우리를 보내서 당신 누군가 좀 알아오라고 그랬는데 가서 좀 말해주게 좀 얘기해 주시오. 예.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한 얘기가 나로 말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바로 그 사람이요. 그 사람 누구냐? 주의 길을 예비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는 소리다. 예. 그리고 우리 목사님 따님 중에 하나 이름이 소리, 유리, 규리, 소유규, 소리, 유리, 규리. 근데 내가 바로 소리다 그랬어요. 소리는 뭐죠? 빛이 없어요. 소리는 뭐죠? 무게가 없어요. 소리는 뭐죠? 모양이 없어요. 소리는 뭐죠? 맛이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로지 소리 속에 메시지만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메시지, 말씀이시고 참 빛이시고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와 진리를 주시는 그분만을 전하고 사라지는 소리일 뿐. 다 같이 해보실까요? 나는 예수님을 전하고 사라지는 소리일 뿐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물었어요. 당신 가만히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데 당신이 왜 세례를 줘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세례요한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 당시 세례요한한테 세례받은 건 사람들은 아주 중요시 여겼거든요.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그런데 세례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주는 세례는 그냥 물 세례일 뿐입니다. 진짜 세례를 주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무슨 시대라고 그랬죠? 불확실성 시대. 확실한 게 없어요. 네. 사람들의 정신이나 관심사가 다 찢어져가지고 어느 것 하나 확실한 걸 가지려고도 안 해요. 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이거 보세요. 내가 지금 인생 살아가면서 불확실성의 시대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 영원토록 후회하지 않을, 내가 그것을 확실히 붙잡으면, 내가 그것을 확실히 믿으면 영원토록 후회하지 않을 그 누구, 그 어떤 분, 그 무엇을 내가 믿는 확실한 뭐가 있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그건 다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 같이요. 지금, 지금까지 졸으신 분들도 용서해 드릴 테니까 눈을 초롱 뜨시고 얘기해 보세요. 예수님이 바로 확실한 내 구주이십니다. 인류의 구주이십니다. 한 번 더 합시다. 자, 눈을 초롱 뜨고요. 지금까지 졸았던 거 용서한다니까. 예수님이 확실하게 내 구주이십니다. 인류의 구주이십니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이렇게 믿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불확실성 시대에서 우리는 확실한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고 사는 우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